안녕하세요. 제이부동산의 문실장입니다. 오늘 저희는 삼성전자 부근에 있는 원룸촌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저희가 이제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오늘 호실은 여기 원룸 호실로 들어오실 텐데 천천히 한번 들어보실게요. 자, 먼저 오른쪽 한번 보시게 되면 저희 간단하게 저희 주방 시설 및 그리고 세면 시설 같이 되어 있고 밑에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한 번 더 미닫이 문으로 해서 공간 분리가 될 수 있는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 보시죠. 자, 여기 옵션부터 쭉 봐볼게요. 쭉 보시게 되면 냉장고 위아래층 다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고 붙박이장, 그리고 화장대, 옷까지 다 넣을 수 있는 붙방이가 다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고 보시고 마지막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인테리어적인 있는 조명 다 감각적으로 되어 있고, 이 집의 가장 핵심, 몸만 오시면 됩니다. 몸만 와. 마지막 화장실 따라라라따. 네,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. 마치 호텔풍으로 되어 있는 집. 끝!